감정 친구 만들기. 당신은 오늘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요? 우리는 종종 감정을 밀어내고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감정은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알아봐 주길 기다리는 친구 같죠. 화가 날 때, 슬플 때, 이유 없이 불안할 때, 그 감정을 외면하지 말고 작은 친구처럼 맞이해 보세요. 안녕, 오늘도 왔구나. 너 덕분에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알게 돼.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세요. 감정을 적어보거나 그림으로 표현하거나 이름을 붙여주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 화가 난 감정을 작은 불씨, 슬픔을 푸른 파도라고 부르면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감정을 친구처럼 대하면 그것이 나를 집어삼키지 못합니다. 오히려 나를 이해하는 힘이 되고 평온을 되찾게 하지요. 오늘 당신의 마음속 작은 친구는 어떤 모습인가요? 조용히 이름을 지어 불러보세요.